자, 오늘 직선의 방정식. 자, 가장 기본적으로 직선의 방정식이 y는 엠엑스 더하기 n이다. 그럼 얘가 기울기고 얘가 y절편이잖아. 그지? 그럼 우리가 지금까지 중학교 때, 예를 들어서 중학교 때에서 배울 때 뭐 기울기가 이고 일, 이라는 점을 지나는 직선을 구하라 그러면 우리는 y는 어, 이의 x 더하기 b 이렇게 놓고 일을 x에다 집어넣고 이를 y에다 집어넣어서 b를 구하고 이렇게 했었잖아. 그지? 근데 이렇게 하지 말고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면 음, 기울기가 이고 일, 이라는 점을 지난대. 그러면은 어떤 x축, y축이 있을 때 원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이인 직선을 얘기하면 y는 이엑스잖아. 그지? 그 점이 어, 아, 일, 이라고 하면 안 되겠다. 이, 뭐 팔을 지난다. 어? 이렇게 얘기해보자. 뭐 오, 일을 지난다. 이렇게 얘기할게. 오, 일은 여기 있을 거 아니야. 이 점이 오, 일이잖아. 그러면 이 직선이 요 점을 지나려면은 이렇게 평행이동을 해야 되겠지. 그치? 그러면 이 직선 위의 한 점이, 응? x축의 방, 여기, 여기 오, 일로 가려면은 x축의 방향으로 오만큼 가야 되고 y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내려가야 될 거 아니야. 맞아? 무슨 말인지 알지?
네.
그러면은 뭐 임의의 점이, 아니 아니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 어, 이 직선을 갖다가 오, x축으로 오만큼 y축으로 일만큼 평행이동시키는 거야. 그지? 그렇게 이해시켜버려. 그러면은 어, y는 이에다가 x축의 방향으로 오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 이렇게 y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이렇게 해서 부호를 반대로 집어넣는단 말이야. 그럼 이 마이너스 일으로 넘어와서 더하기 일 이렇게 돼버리겠지. 그렇지?
그 부호를 왜 반대로 집어넣어요?
자, 그거를 왜 반대로 이용하는지를 설명을 해주면 어, 자, 우리가 어떤 이 직선 위에 임의의 점을 갖다가 내가 x y 다시라고 한다면은 이 점이 어, x축의 방향으로 오만큼 y축의 방향으로 뭐 일만큼 평행이동한 점을 구하라고 하면 이 점은 뭐가 되겠어? x 다시에 더하기 오, y 다시에 더하기 일이 될 거 아니야. 맞지? 그러니까 이 직선 위에 있는 어떤 임의의 점을 x축의 방향으로 오만큼 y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올리면은 x축으로 더하기 오만큼 가고 y축으로는 더하기 일만큼 가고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이런 점들을 다 모아놓으면 그게 우리가 구하는 직선이잖아. 맞지? 그러면은 그 점들을 다 구한다. 그걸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자취라 그러거든.
자취? 그러면 이것을 x라고 놓고 이것을 y라고 놔버리면 우리가 x 다시는 뭐가 되니? x 마이너스 오가 되고 y 다시는 뭐가 돼? y 마이너스 일이 되잖아. 그런데 x 다시 y 다시는 이거 위에 있는 애잖아. 따라서 y 다시는 이의 x 다시가 되겠지. 그래서 x 다시에다가 x 마이너스 오를 집어넣고 y 다시에다가 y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는 거야. 그래서 부호가 이렇게 오 콤마 일로 평행이동했다, 오 콤마 일로 평행이동했다 라고 하면은 x 대신에 x 마이너스 오, y 대신에 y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는다고.
아,
이렇게 평행이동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 항상 이런 식으로 구하게 돼요. 자, 어, 그리고 이렇게 생각해도 돼. 다른 방법으로 생각은 어떻게 하냐면 어떤 기울기가 이인 직선이 있어. 지금 저거 한 거 얘기해 볼게. 얘를 얘가 어, 기울기가 이인 직선 위에 있는 어떤 한 점을 걔가 오 콤마 일을 지난대. 그럼 오 콤마 일이라는 점을 지날 거 아니야, 이 직선이. 기울기가 이야. 그치? 그러면 이 직선에 어떤 임의의 점을 갖다가 내가 x, y라고 한번 해볼게. 어? 그럼 이 x, y들의 집합이 우리가 구하는 직선일 거 아니야. 그럼 기울기가 이니까 x값의 변화량 분의 y값의 변화량이 이가 되겠지, 그지? 따라서 y 마이너스 일은 이에다가 x 마이너스 오 이런 식이 만들어지지. 그래서 이렇게 집어넣는다라고 생각해도 되는 거야. 이게 더 지금 상황에서는 더 적절한 설명인 것 같아. 왜냐하면 도형의 이동이라는 걸 아직 안 배웠기 때문에 이 내용이 더 적절할 것 같다. 알아도 필기 안 하지? 하지 마. 자, 그래서 어떤 두 점 엑스 원, 와이 원이라는 점과 엑스 투, 와이 투라는 점을 지나는 직선을 구하라 우리한테 이렇게 물어본다면 y는 이렇게 해놓고 기울기 x의 변화량 분의 y의 변화량 해놓고 이 둘 중에 아무 점이나 집어넣으면 돼. x 마이너스 엑스 원 플러스 와이 원 이렇게 해버리면 된다는 거지. 이게 우리가 고등학교에서 배우는 직선의 방정식의 가장 기본적인 내용입니다. 빨리빨리 필기해. 지울 거야.
멍하니 듣고 있다가 나 몰라. 자, X축 녹화하고 있잖아. <laughs> X축, Y축 이렇게 있을 때 어떤 직선이 이렇게 여기 이라는 점을 지나는 이런 직선이 있어요. X축하고 평행하게. 그런 직선의 방정식을 우리는 y는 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y축에 평행하면서 x축의 수직인 뭐 이런 직선이 있어. 그럼 얘를 뭐라고 한다? x는 삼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 얘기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여기에서 어, y는 뭐 삼 엑스 더하기 오 이런 직선이 나왔을 때 우리는 항상 이런 식으로 표현해 왔잖아, 그지? 함수처럼 이렇게 표현해 왔는데 이거를 다 한쪽으로 넘길 거야. 그래서 삼 엑스 마이너스 y 더하기 오는 영 이렇게 엑스와이를 한쪽에 다 몰아놔서 이런 식으로 표현할 겁니다. 이거를 음함수라고 하는데요. 그건 나중에 몰라도 되고 하여튼 이렇게 한쪽으로 몰아가지고 표현하기로 한다. 앞으로. 그래서 어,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더하기 씨는 영 이런 형태가 나오면은 우리는 아, 이거 무조건 직선이구나 이렇게 이해하면 된다. 여기가 아주 기본적인 개념이고요. 뭐 문제를 하나하나 너희들이 풀어보면 될 텐데 앞에서 내분점 이런 거 배웠기 때문에 필수예제 일 번, 이 번 이런 것들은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필수예제 삼 번 한번 볼까요? 자, x절편이 육이고 y절편이 마이너스 이인 두 직선 위에. 자, 여기서 요거 하나만 더 선생님이 설명해 줄게. 자, 어떤 직선이 있는데 이렇게 직선이 이렇게 있어요. x절편이 a고 y절편이 b야. 그랬을 때 우리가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려면 물론 기울기가 얼마니? 이렇게 이거분의 이거잖아, 그지? 근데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기울기는 마이너스 a분의 bx고 y절편이 b니까 더하기 b 이렇게 표현하면 된단 말이야. 그렇지만 우리는 이거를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x절편분의 x 더하기 y절편분의 y는 일 이렇게 표현하는 방법을 알아두세요. 응? 자, 왜 그러냐면 x절편은 뭐가 x절편이니? y가 영일 때 x값이잖아. y가 영 집어넣으면 x는 a지, 그지? y절편은 x가 영일 때의 y값이니까 y는 b가 된단 말이지. 그지? 그래서 이런 형태를 알아두라. 자, 그래서 필수예제 삼 번 문제를 보면은 x절편이 육이고 y절편이 마이너스 이다. 그러면 육분의 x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y는 일이야. 여기 무조건 일이야, 여기는.
그 직선 위에 두 점이 있을 때 A와 B를 구하라. 그럼 이 직선의 방정식 다 구했잖아. 그지? 육을 곱하면 x 마이너스 삼 와이는 육이야. 이런 직선이야. 그럼 대입만 하면은 A, B를 구할 수가 있다. 자, 사 번. 세 점이 일직선 위에 있습니다. 자, A는 삼 콤마 이, B는 일 콤마 마이너스 A, C는 A, 오. 이것이 일직선 위에 있다. 자, 세 점이 일직선 위에 있다면 기울기가 동일하잖아. 그치? 기울기가 동일하기 때문에 말하지 마. 기울기가 동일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기울기 이분의 이 플러스 A는 여기서부터 여기의 기울기 같을 수밖에 없단 말이지. 그래서 계산하면 A 값이 나온다. 이해됐죠? 뭐 이, 이거 다 계산하면 이 차식이 나올 거 아니야, 그지? 그럼 A가 두 개 나올 거야. 그런데 문제에서 양수 A라 그랬으니까 양수인 거 하나만 골라주면 됩니다. 자, 필수예제 오 번. 마이너스 이 콤마 사 A라는 점, B는 마이너스 일 콤마 이, B, C는 삼 콤마 사 이렇게 있어요. 삼각형 이렇게 있대. 자, 점 A를 지나고 삼각형의 넓이를 이등분한다. 자, A를 지나면서 넓이를 이등분을 하려면 비씨의 중점을 지나야 되겠다. 그렇지? 그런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그 얘기야. A의 좌표가 얼만데? 마이너스 이 콤마 사다. 이 중점의 좌표는 얼만데? 중점을 M이라고 할게. 비씨의 평균이니까 일 콤마 삼이겠지, 그지? 따라서 우리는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만 구해주면 된다. 간단하지? 기울기 먼저 구하고 x값의 변화량분의 y값의 변화량. 그 다음에 둘 중에 아무 점이나 집어넣는다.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삼 이렇게 해서 끝내버린다는 얘기지. 자, 필수예제 육 번. 자, 직선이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더하기 씨는 영이라는 직선이 주어졌을 때, 어, 자, 일 번 봐봐. A 곱하기 C가 영보다 크고 B 곱하기 C가 영보다 크대.
자, 그랬을 때 지나는 사분면을 구하라. 그럼 봐봐. 자, A하고 C하고 같은 부호야, 그지? 플러스면 플러스. 그러면 C도 플러스니까 B도 플러스네. 그럼 전부 다 플러스란 얘기잖아. 그리고 반대로 A가 마이너스, C가 마이너스면 B도 마이너스라는 얘기지. 그러면 A, B, C가 모두 다 부호가 다 똑같다는 얘기야. 그치? 그럼 우리 어떻게 하면 돼? 그냥 A, B, C를 다 일이라 그래, 그냥. 그럼 X 더하기 Y 더하기 일은 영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다 마이너스 일이라고 해도 어차피 똑같잖아. 곱해주면 되니까. 자, 그럼 이건 어떤 직선이니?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이런 직선이네. 지나는 사분면 이, 삼, 사를 지나는구나. 이런 식으로 구하란 말이야. 알아듣겠지? 옆에 있는 것들도 이 번, 삼 번도 같은 방법으로 하는데 너네들 선생님이 이거 집어넣으라 그랬을 때 그냥 숫자를 집어넣어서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면 일, 일, 일 집어넣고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다 그러면 일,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집어넣고 이렇게 푸는 게 훨씬 계산하기 편하더라. 그렇게 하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 필수예제 칠 번. 항상 지나는 점이다. 이걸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정점이라고 합니다. 정점. 정점. 자, 이런 것이 실수 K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점을 구하래. 어? 그럼 K에 대한 뭐야? 항등식. 따라서 K로 묶어버리는 거지. K 이렇게 묶어버리는 거야. 이렇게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자, 그럼 K로 묶어버리면은 마이너스 X 더하기 삼 와이. 끝났네. 그 다음에 K가 없는 애 이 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된단 말이야. 자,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해야 되니까 너가 영이고 너가 영이다. 그럼 이 연립방정식을 풀면은 x, y가 나오겠지? 그게 정점이야. 이해됐습니까? 자, 필수예제 팔 번. 필수예제 팔 번.
자, x 더하기 y 마이너스 이는 영이고 엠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m 더하기 일이 영이다. 자, 이것이 이 두 직선이 일사분면에서 서로 만나도록 하는 m의 범위를 구하세요. 이랬어요. 이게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여기에서 정점을 먼저 구해야 돼. 정점. 그러면은 m으로 묶어. 그러면 x 플러스 일 플러스 y, y 마이너스 y 더하기 일은 영이다. 그러면 이것과 이것이 동시에 영이 돼야 되니까 x는 마이너스 일이고 y는 일이 되겠지. 이게 정점이란 말이야. 그치? 그럼 이 직선은 m을 모르기 때문에 어떤 직선인지 알 수는 없지만 마이너스 일 콤마 일을 지나는 무수히 많은 직선들 중에 하나란 말이야. 여기까지 이해되지? 자, 그랬을 때 이 직선을 우리가 구할 수 있어. 얘는 x절편이 얼마? 이. y절편이 얼마? y절편도 이. 이렇게 되네. 이 직선이란 말이지. 얘는 이 빨간색 직선은 딱 정해져 있는 애잖아. 그럼 요 하얀색 직선은 요 점을 지나는, 요 점을 정점으로 하는 직선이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움직이면서 일사분면에서 만나려면은 얘가 요 점을 지날 때보다 작고 요 점을 지날 때보다는 커져야 되겠다. 기울기가. 그지? 자, 그럼 봅시다. 요 점의 좌표가 얼마예요? 영 콤마 이고 요 점의 좌표가 이 콤마 영이라고 한다면, 자, 여기다가 집어넣는 거야. x에다 영 집어넣어봐. 그러면은 y가 이지. 그럼 마이너스 y 플러스, 아니, y가 이니까 마이너스 이 플러스 m 더하기 일은 영이다. 따라서 m이 얼마? 일이고, 요때는 x에다 이를 집어넣으니까 이엠 플러스 m 더하기 일은 영이다. 따라서 m이 얼마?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구나. m이 기울기잖아, 이 직선에 지금. y는 하면 기울기지? 따라서 m의 범위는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아야 된다. 이게 우리가 구하는 답이란 말이야. 이해되겠죠? 요 일사분면 안에서 만나도록 해야 되니까. 자, 필수예제 구 번을 볼게요. 이제 필수예제 구 번까지 보고 나머지는 이제 좀 풀어볼게.
자, 이 두 직선의 교점과 교점을 지나고 이 콤마 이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세요. 그랬어. 자, 이거를 풀 때는 있잖아. 여기 지금 책에 나와 있는 어, 풀이 제대로 나와 있네. 자, 봅시다. 자, 이 두 직선을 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다 라고 생각해. 뭐 예를 들어 보면 뭐 예를 들어서 얘가 이거야. 뭐 얘가 이거라고 쳐. 그럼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은 무수히 많을 거야. 뭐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너무 많지? 그치? 그 직선은 되게 많아. 그걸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 이제 앞으로 우리는 뭐 k라는 숫자를 써서 괄호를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줄 거야. 이렇게. 이렇게 만들면은 얘를 여기다 집어넣어. 뭐 얘를 여기다 집어넣어도 돼. 그럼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여기다 집어넣고 얘를 여기다 집어넣어. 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집어넣어. 그러면은 이 두 직선의 교점이라는 것은 이것과 이것에 연립했을 때 해지. 그지? 이 직선이라는 것은 이 직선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은 엑스, 와이를 다 집어넣으면 여기 영을 만족하는 애고 이 직선에 있는 모든 점들도 다 집어넣으면 영을 만족하는 애들인데 둘 다 만족하는 애들이니까 얘도 영이 되게 하고 얘도 영이 되게 하는 애들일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K 값에 상관없이 항상 성립하잖아, 이게. 그래서 이런 형태로 만들어 줄 거예요, 우리가. K는 뭔데? 빨간색처럼 너무 다양하게 많기 때문에 미지수 하나 넣어준 거야. 이해돼? 요 식을 알아도 이제 문제 풀 때 이렇게 풀어야 됩니다, 항상. 자, 그러면은 이 둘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은 우리는 이렇게 구할 거야. 근데 걔가 이, 이를 지난대. 그래서 이, 이를 집어넣는 거야, 여기다가. K에다가 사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이다. 자, 그러면은 k 마이너스 삼은 영이다. 따라서 k가 얼마다? 삼이단 말이야. 그럼 k에다 삼을 집어넣어 버리면은 이제 계산하면은 그게 우리가 구하는 직선이 딱 나온단 말이지. 이해됐지? 이 둘의 교점을 지나고 동시에 요점을 지나는 직선을 구하라 그러면 이렇게 구하는 거야. 그런데 요걸 이렇게 구해도 되잖아. 이 둘의 교점을 구해버리면 되잖아. 그냥 연립해서. 그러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잖아. 그치? 이렇게 풀지 말라는 얘기야.
반드시 K를 이용해서 먼저 교점을 지나는 일반적인 직선의 식을 먼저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지나는 한 점을 집어넣어서 K를 구하고 이런 방법으로 해결을 한다. 이해됐죠? 자, 여기까지 해서 일단 어, 직선의 방정식의 기본적인 내용이 끝났고 그 다음 단원이 이제 직선의 위치 관계인데 그 다음에 점, 직선과 점 사이의 거리까지 해야 돼. 어, 일단 여기까지 하고 먼저 문제를 좀 풀어봅시다.